시편 77편 10절로 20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시오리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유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아삽은 고난 중에서 특별히 지나온 날들을 뒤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고난 가운데 있었던 자신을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건져주셨는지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떠올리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우리도 고난받을 때 어려운 문제가 우리 앞에 있을 때 그래서 뒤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뒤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이런 상황 속에 어떻게 나를 인도하셨는가. 그래서 이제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결국 우리 앞에 놓인 문제는 믿음이 있어야 그것을 뚫고 나갈 수 있는데 사실은 어려움을 당하면 믿음이 떨어지거든요. 누구라도 어려운 일을 탁 만나면 믿음이 이렇게 쪼그라들어요. 아, 다 하나님의 능력을 할 수 있지 막 이렇게 자신감이 있다가도 어려운 일을 딱 만나고 나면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빨리 이 문제 해결해야 되는데 막 이 조급한 마음이 들고 급한 마음이 생기다 보면 믿음이라는 게 보이질 않아요. 그냥 믿음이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인간적인 방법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인간적인 방법 생각하니까 막 눈앞이 캄캄하지요. 이런 상황으로 빠지게 될 때 오늘 아삽은 눈앞이 캄캄할 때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능력 가운데서 살려주셨는가를 이렇게 회상하면서 이제 그러니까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지금 고난을 극복할 믿음을 이렇게 지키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어려움을 당했을 때 믿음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면 승리하겠는데, 믿음이 있으면 이기겠는데, 문제는 어려움을 만나면 믿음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공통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당해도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믿음을 지키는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03편에도 주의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은혜를 잊지 말라. 기억하라 라는 얘기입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렇지, 하나님 전에도 나를 지켜주셨지. 그러니 오늘도 문제가 없어. 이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아이들도 보면요. 아기들도 보면 엄마하고 이렇게 믿음이 있는 아이들은 엄마가 좀 아까 화장실 가도요, 엄마 오겠지. 이런 믿음이 생겨요. 눈앞에 지금 엄마가 안 보이면 믿음이 없는 아이는 어떡합니까? 막 죽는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예. 큰일 났다고 난리를 쳐요. 그러면 엄마가 볼일도 못 보고 막 허둥지둥 뛰어나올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아이에게 믿음이 있는 아이는 아, 엄마가 잠깐 갔다 올게 하면 엄마가 오겠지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냥 혼자라 눈앞에 지금 엄마가 안 보여도 그걸 견딜 수 있고 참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막 눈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고 하나님도 안 보이고 이렇게 하나님이 안 보인다는 건 믿음이 없어지면 그막 죽을 것 같고 큰일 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허둥지둥 하다 보니까 더 문제가 커질 때가 많아요. 그런데 눈앞에 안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하나님이 동행하시지. 하나님이 전에도 나와 함께 하셨잖아. 그러니 이런 상황 속에서도 문제 없어. 이런 믿음이 있는 사람은 잠잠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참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 이게 바로 믿음이다라는 거죠. 오늘 특별히 그래서 아삽은 이제 이런 어려운 일을 눈앞에 만났을 때 과거를 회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믿음을 이제 지키는, 믿음이 없어지지 않도록 믿음을 지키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12절 말씀 보면 주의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다. 이 읊조리다라는 말은 중얼중얼 가는 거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를 지키셨죠. 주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나를 지키신다고 하셨죠. 이렇게 중얼중얼 속으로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얘기는, 그래서 이거를 히브리어로 하가라고 하는데, 이 하가라는 말은 뭐냐면 묵상하다라는 뜻이에요. 묵상한다라는 것은, 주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되뇌인다라는 거. 자꾸 떠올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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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중얼중얼 거리는 거예요. 말씀을 생각하면서 중얼중얼중얼 말씀을 계속 생각하고 말씀을 자꾸 되뇌이면서 읊조린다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이렇게 읊조리면서 읊조리고 있을 때 아합이 어떤 말씀을 읊조렸냐면 출애굽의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냈던 출애굽 사건을 이렇게 읊조리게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 사건을 생각해 보면 어때요? 지금 뒤에는 애굽의 병거와 군대가 쫓아오고, 그리고 앞에는 뭐가 가로막혀 있어요? 홍해가 가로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진퇴양난이야. 뒤로 가면 애굽 병사들한테 잡힐 거고, 앞으로 가면 홍해물이 덮여 있으니까, 막혀 있으니까 빠져 죽을 거고, 이리 가지도 못 저리 가지도 못하고 정말 진퇴양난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백성들은 어떡합니까? 지금 막 다급하니까 막 모세를 막 죽이려고 하나님 막 원망하면서 난리를 칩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주의 팔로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보면 그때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보고 지금 당황해요? 앞에 홍해를 보고 막 당황해 하는데 오늘 아삽은 재밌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홍해 바다는 오히려 뭐 때문에 두려워해요? 보니까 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네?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것을 내 홍해가 내가 막고 있네? 그러면서 홍해 물이, 홍해 바다가 지금 하나님을 보면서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홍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니까 슬슬슬슬슬슬 피하면서 바다로 뭘 낸 거예요? 길을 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을 건너가게 하셨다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내 앞에 놓인 문제를 두려워하고 있는데 오히려 문제들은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려움을 당하면 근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자꾸 잊어버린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을 당해도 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읊조리고 묵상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한 거야, 아삽이. 우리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앞에 놓였던 홍해, 그 홍해도 하나님이 이렇게 길을 내셨는데 내 앞에 놓인 홍해, 지금 내 앞에 놓인 홍해가 뭐 경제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고 인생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그 인생의 문제도 어떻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 길 내시겠네. 요번에도 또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겠네. 이런 뭐가 생긴 거예요? 믿음이 생겼더라. 그러니까 이 믿음이 생기면 결국 평안할 수 있고 잠잠할 수 있고 또 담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어지면 급해지고 조급해지고 마음이 불안해지고 두려움이 생기고 뭐 어찌할 바를 몰라서 방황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한다면 내 앞에 놓인 홍해, 내 앞에 놓인 문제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문제 앞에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일을 묵상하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지난날 우리의 삶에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주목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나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자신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합니다.